안녕하세요. 이번에 중앙대학교 공공인재학부에 합격하게 된 김채윤입니다. 어, 처음 합격한 걸 봤을 때는 어, 실감이 안 나고 잘 안 믿겼는데 이제 부모님께 전화드리면서 이제 합격한 게 점점 실감이 나면서 되게 기쁨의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요.
재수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었나요?
어, 일단 체력적인 문제도 있었고 초반에는 성적이 잘 오르지 않아서 계속 이 성적이 유지될까 봐 그런 두려움이 컸던 것 같아요. 그 점이 많이 힘들었어요.
특히 어떤 과목이 가장 문제였나요?
어, 전 수학이 성적이 처음에 제일 낮았는데 어, 수학 성적을 올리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
어떤 노력을 했죠?
어, 같은 문제 그리고 어려운 부분의 문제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풀면서 한 다섯 번 이상씩 풀었던 것 같아요. 어, 재수할 때는 친구를 많이 사귀어서 좋을 건 없, 없다. <laughs> 지금 친한 친구들도 어, 일 년 정도 연락을 끊는다고 그 관계가 멀어지면 그건 진짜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진정한 친구는 뭐 일 년 동안 내가 자기 개발을 할 동안 이렇게 멀어져 있어도 다시 돌아왔을 때 예전처럼 지낼 수 있는 그런 관계라고 생각을 해서 재수를 할 때는 본인 공부에만 이렇게 전적으로 집중을 하는 게, 어, 서로에게도 자신에게도 큰 도움이 되지 아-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.